올해 인천에서 정년을 채우지 않고 교단을 떠나는 교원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에 따르면 올해 8월 명예퇴직하겠다고 신청한 교원은 74명으로 집계됐는데, 지난 2월 명퇴한 309명까지 합치면 올해 들어 교원 383명이 정년을 채우지 않고 교단을 떠나는 것입니다. 이는 시교육청이 명퇴 교원에 대한 통계를 전산화해 집계하기 시작한 2008년 이래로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인천의 명퇴 교원은 공무원연금법 개정 논의가 시작된 뒤인 2015년 319명, 2016년 271명, 2017년 166명으로 감소 추세였지만 2018년 244명에서 2019년 330명으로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명퇴 교원 중 대다수는 1960년대 초반 출생으로 교원 정년 62세를 3, 4년가량 앞두고 교직을 떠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